꿀타래, 라면, 바운서, 커피땅콩, 쇼핑 대폭발. 이번 영상에서는 다양한 쇼핑 물품들을 소개합니다. 즐거운 쇼핑 경험을 함께하세요. 오 위입니다. 입 안 가득 퍼지는 달콤함. 인사동 명물 꿀타래 일 플러스 일 찬스. 땅콩과 아몬드의 환상적인 조화. 귀한 궁중 다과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전통과자의 풍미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우리 아이 구강 건강을 위한 케이맘 키즈 칫솔 이 단계. 사랑스러운 캔디핑크, 시원한 스트라이크그레이, 상큼한 애플라임 세 가지 색상 칫솔 열두 개 세트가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라면 덕후들을 위한 특별한 기회. 인기라면 사 종을 한 번에 맛볼 수 있는 멀티라면 기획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마마루 바운서로 우리 아기에게 편안함을 선물하세요. 각도 조절 기능으로 신생아도 안락하게 쿨 그레이 색상의 다섯 가지 사은품까지 지금 바로 십오만 팔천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고소함 가득, 달콤 쌉싸름한 커피 풍미가 일품인 환씨푸드 커피땅콩 천 그램. 온가족 간식으로 또는 커피와 함께 즐기기 좋아요. 지금 바로 맛있는 커피땅콩을 만나보세요.